우리 몸의 여러 가지 이제 장기들 중에서 유독 난소라고 하는 생식기관만 빨리 노화가 돼버리고 기능을 정지합니다. 여성이 이제 일생을 보자고 하면은 팔십 세, 구십 세까지도 계속 이제 살게 되는데, 그 중에서 난소의 기능만 오십 세 전후로 해서 폐경이라고 하는 이제 기능 정지에 이르게 됩니다. 가장 빨리 기능이 정지되는 생식기관이기 때문에 생식기능을 보존하기 위한 방법으로도 난자 냉동 부분을 많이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어, 난자 채취를 이제 추천하는 연령대에 대해서 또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만 삼십오 세 미만의 여성분들이 사실 난자 질도 좋고 과배란을 했을 때 난포의 성장하는 개수들도 훨씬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난자를 해동했을 때도 살아남는 난자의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 삼십오 세 미만의 혹은 만 삼십오 세 난소나이 미만의 훨씬 더 난자 질이나 난자 채취 개수가 좋기 때문에 이 연령대가 좋다고 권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 삼십오 세 이상인 경우라면 고민의 시간을 너무 많이 두지 말고 빨리 난자 냉동 시도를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긴 합니다. 난소의 노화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건데요. 첫 번째로는 채취하는 개수가 다르게 됩니다. 이것도 난소 기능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과배란 유도제를 투여했을 경우에 난소의 안쪽에 있는 난포들이 동글동글하게 이제 여러 개 반응을 해야 됩니다. 난소 기능이 좋은 분들 같은 경우에 한 번에 난포가 잘 자라면서 난자 채취 개수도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될 수가 있는데, 난소 기능 저하가 있게 되면 이 부분이 반응 자체가 열 개 이하 혹은 다섯 개 이하로 난포 저반응군에 해당하기 때문에 난자 채취 개수가 많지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난소 노화가 더 많이 진행되기 이전에 채취하는 것을 권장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어린 연령대가 더 유리하긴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한 번에 채취할 수 있는 개수가 다르다 보니까 횟수가 다르게 되거든요. 난자 채취를 한 번 할 때마다 큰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채취를 하는 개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사실 비용적인 부담도 훨씬 적고, 또 과배란 유도제를 투여하게 되는 횟수도 적기 때문에 여성의 몸에도 무리가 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냉동된 난자의 나이가 다릅니다. 나중에 쓰게 될 경우에, 그러니까 내 나이가 몇 살이었을 때 냉동되었느냐에 따라서 이 난자의 질적인 부분이 다르게 됩니다. 어, 연령대가 조금이라도 더 젊은 상태일수록 난자의 질적인 부분이 좋기 때문에 나중에 해동했을 때도 난자의 생존율이 훨씬 더 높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난소의 노화라고 하는 부분이 사십 대가 되면, 즉 amh 일 점대에 들어가는 상태가 되면 그 전까지는 천천히 이제 소모되고 있던 난자 개수 혹은 난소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이 빨리 노화가 진행되는 경향을 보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대 이후에는 어, 내가 고민을 하다가 난자냉동을 했을 경우에는 어, 난포가 이번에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혹은 뭐 하나밖에 채취가 안 됐네요. 이렇게 비효율적인 상황을 벌어질 수가 있으니 좋은 난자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는 연령대에서 진행을 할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